서로 다른 음이 모여
멜로디가 되듯이
우리 가족 함께 예배할 때
하나님이 기뻐하는 새 노래가 됩니다.
하나님 나라의 미니어처, 우리 집 가정예배 미니홈피.
샬롬! 5월 17일 미니홈피 가정예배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 우리 이렇게 꽃밭에 오게 됐는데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는 청소팀이에요. 우리는 청소팀이에요.
네, 한 분씩.
하고 또 해요?
네.
개인 소개.
개인 소개.
송보람인 집사입니다.
성환이 집사입니다.
박명숙 집사입니다.
강민희 집사입니다.
김혜진 권사입니다.
변혜란 집사입니다.
안남영 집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정말 우리 교회 가장 아름다운 우리 미모의 집사님들만 또 우리 권사님들 이렇게 모아놓으신 것 같습니다. 청소팀 들어가려면 이렇게 자격 기준이 높나 보네요.
네.
키도 크셔야 되고.
첫 번째 기준은 미모입니다.
오늘 그렇게 하겠습니다.
아직 못 오신 분들도 몇 분 계시죠?
네, 더 있어요.
몇 분 정도 계시죠?
지금 한 4분 정도 못 오신 것 같아요.
4분 정도 못 오신 분.
네.
그렇습니다.
총 11명이서 매주 금요일마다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
어디 청소하고 계세요 지금?
2층.
청소 안 하시는 거 아니시죠? <laughs> 바로바로 안 나오시네요.
2층을 중점적으로 청소를 하고, 네, 1층 청소하고 그렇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수시로 또 청소를 금요일마다 하시지만 또 수시로도 오셔서 또 청소를 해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교회에 사용하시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섬겨주시는 모습이 너무나 얼굴만큼 아름다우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전도서 11장 1절부터 8절 이번 주 월요일에 했던 해피밀을 가지고 또 우리 청소팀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. 우리 한 절씩 읽어보도록 할까요? 송보람이 집사님부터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.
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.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.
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 줄지어다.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지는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.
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.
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.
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.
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 또 손을 놓지 말라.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.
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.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.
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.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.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.
아멘. 네. 오늘 우리 이 말씀은 내 떡을 물 위에 던짐으로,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고 헌신함으로 인해서 다른 이들을 돕는 데 힘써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이 말씀이 우리 청소팀 분들에게 정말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다른 이들을 돕는 일, 청소를 지금 감당하고 있잖아요. 내 집 청소도 아니고 우리 아이 방 청소도 아니고 어찌 보면 우리와 아예 모르는 사람들, 나랑 관계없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들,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일들을 감당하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다른 이들을 돕는 일을 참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내 떡을 내려놓는 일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내 떡을 물 위에 던진다라는 것을 떡을 버린다라는 거죠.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계속 쥐고 있지 않는다라는 거죠. 그런 측면에서 우리 청소팀 분들은 이 이른 아침, 금요일 아침마다 오셔서 청소하시는데 그때마다 뭘 헌신하고 계시는지 좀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디부터 할까요? <laughs> 강민희 집사님부터. <laughs> 제일 막내신가요, 집사님?
아닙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아침의 여유를 내려놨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
저는 일의 특성상 밤낮이 바뀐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좀 힘들기도 합니다.
잠을 내려놓은 거네요.
<laughs> 잠을 내려.
저는 아이가 없는 자유시간을 내려놓고 <laughs> 나왔습니다. 네.
너무 중요한 부분인데요.
아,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. 저도 아침에 아이들 학교 보내고 저만의 자유시간? <laughs> 그거를 내려놓은 것 같습니다.
네.
저 같은 경우는 뭐 자유 시간도 있겠지만은 이제 세상적인 사람들의 그런 만남을 좀 내려놓은 것 같아요.
아, 좋습니다.
저는 집안일을 내려놨습니다. <laughs> 교회 청소하고 집안일까지 힘들어서 못해서 가족들한테 좀 미안하지만 집안일은 많이 내려놨습니다. <laughs>
네. 저도 뭐 저의 마음껏 늘어질 수 있는 <laughs> 게으름을 내려놓고 교회로 오게 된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청소팀 분들도 다 내가 누리고 싶고 내가 여전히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들이 참 많은데 불구하고 정말 주님을 사랑함으로 또 주님의 성도들, 교회를 사랑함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 일들을 감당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알지 못하느니라 라는 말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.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알지 못할 일들이 정말 많이 있다라는 거죠. 내가 이것을 떡을 꽉 쥐고 있어도 알지 못할 일들이 발생해요. 이걸 내려놓는다 해도 알지 못할 일들이 끊임없이 우리 인생에 반복되어지고 또 발생되어진다는 거죠. 그런 것들을 바라볼 때, 아, 우리 인생이 헛되구나. 내가 열심히 쥐고 살았는데도 이런 일들을 마주하다니 헛되다. 내가 이걸 내려놨는데도 여전히 그런 일들이 발생해요. 그런 것들을 바라봤을 때 우리는 참으로 알지 못하구나, 우리 인생이. 그러면서 제일 마지막 절에 보면은 다 헛되도다, 헛되도다, 우리 인생이 헛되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내려놓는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히 이거를 쥐고 있냐 내려놓느냐 이런 행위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접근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측면에서 좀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걸 내려놓으라 라고 이야기하거든요. 나를 위해서 쥐고 있지 말고, 이거 단순히 내려놓는 것이 그냥 어떤 봉사, 내 어떤 보람 이런 측면을 뛰어넘어서 내 이웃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내 것을 내려놓고 다른 이들을 돕는 일들, 그러니까 그곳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1절에 마지막에 보면은 도로 찾을 거다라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듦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다 보면은 언젠가 우리가 도로 찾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뭔가 이 봉사하고 헌신하면은 도로 찾는다는 게 뭐 돈을 많이 찾고 혹은 뭐 우리 가정이 뭐 딱 이제 뭐 하나님 말씀 순종했으니까 뭐 건강하고 잘 될 거다 이런 측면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들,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어떤 영적인 측면에서 갚아주실 것들, 또 하늘의 상급들이 분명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것을 기대함으로 나아가시는, 끝까지 청소일들 잘 감당하시는, 언제까지 하실 거죠?
끝까지.
아, 끝까지. 끝이 언제? 끝이 사람마다 다르잖아요.
죽을 때까지.
주님 부르실 때까지, 네, 우리 청소 사역을 잘 감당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하나님 오늘 우리 청소팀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청소팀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뿐만 아니라 귀한 공동체 만나서 청소뿐만이 아니라 교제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며 감사합니다. 하나님 우리 청소팀들이 함께 모여서 나의 것들을 내려놓고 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합니다. 하나님 그때마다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도로 찾게 하실 때를 기대함으로 우리가 한 팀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내가 내려놓은 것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아깝지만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는 아깝지 않습니다. 하나님 이 마음을 끝까지 붙들며 나아가는, 그리고 끝까지 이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